임청각의 후예입니다. 네. 자, 임청각. 임청각이 어떤 곳인지부터 하재근 평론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이게 석주 이상룡 선생이라고 이분이 그 종손으로서 가문의 종택 개념인데 이게 99칸 대저택이었던 거죠.
네. 네. 예.
조선시대 때 왕이 아닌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제일 큰 집, 그만큼 부잣집이었는데 이분이 우리나라 그 한일합방 된 이후에 1911년에 집이랑 땅을 다 팔고 그 자금으로 모든 식소를 데리고 만주로 가셔서 거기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바로 그 집안인데 요번에 광복절날 화제가 된 겁니다.
예. 독립운동을 하셨군요. 예. 예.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서진 씨가 바로 이상룡 선생이랑 같은 집안이다 라고 해서 이서진 씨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경북 안동에 임청각이라는 유서 깊은 집이 있습니다. 임청각은 일제강점기 전 가산을 처분하고 만주로 망명하여 신흥무관학교를 세우고 무장독립운동의 토대를 만든 석주 이상룡 선생의 본가입니다.
자, 저 유서 깊은 장소인데 일본이 저 집 99칸짜리 저 대저택을 철도로 갈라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이 유명한 이제 독립가 집안이기 때문에 이 99칸의 집을 이제 임청각 집을 했었는데 당시 일제가 이 중간에 철길을 내서 지금은 이 99칸이 아니고요.
예.
지금 55칸 정도로 줄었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일제가 의도적으로 이 독립 이 운동가의 집안에 이 종가 저택, 자택을 일부 좀 훼손시킨 거 아닌가라는 이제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반으로 줄었군요.
이런 부분에서 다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이 항일 투쟁 그리고 독립가 집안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 2022년까지 이 99칸인 임청각을 좀 복구시키는 방향으로 좀 정책을 펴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지난해 저 집을 방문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저게 이용득 민주당 의원과도 관련이 있다면서요?
예, 이용득 의원도 이 집안이라고 해서 같이 지금 이서진 씨랑 화제가 되고 있는 건데, 근데 이서진 씨도 그렇고 이용득 의원도 그렇고 직계 후손이라기보다는 그냥 넓은 의미에서 같은 집안이 아닌가.
예. 예. 네.
왜냐하면 석주 선생의 직계 후손들은 굉장히 못 살았습니다.
네.
아.
장남도 고문 후유증으로 사망하고 둘째, 셋째 아들도 뭐 실종되고 나중에 증손자는 한국에서 뭐 고아원에서 자다시피 굉장히 집안이 어려워졌다고 하니까
아. 예.
네.
이서진 씨는 3대가 잘 산 집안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직계 후손이라기보다는 같은 집안인데 워낙 석주 이상룡 선생이 화제가 되다 보니까 그 집안 분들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지금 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서진 씨 말고도 지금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하재근 평론가님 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네, 연예계 독립운동가 후손들이 좀 많은데 일단 송대관 씨.
네. 예.
송대관 씨가 송영근 선생이라고 3.1 만세 운동을 했던
예. 아하.
네.
그분의 손자고, 그리고 김지석 씨라고 배우 있거든요.
예.
김지석 씨가 그 할아버지가 김성일 선생인데 김구 선생의 제자였던,
아.
네.
독립운동을 했던 그분이고, 그리고 신해철 씨.
예.
신해철 씨가 외증조부가 이성구 선생이라고 이분이 3.1 만세운동도 했고 면장한테 독립운동을 촉구하다가 면장이 독립운동을 안 하니까 면사무소로 쳐들어갔던 바로
네.
아.
그랬던 분이고, 그리고 배우 배성우 씨라고 영화배우 있는데 이분이 외조부가 또 3.1 만세운동을 했던 신영호 선생이십니다.
예. 예.
네.
훌륭한 <laughs> 집안의 분들이 다 잘 되고 있어서 다행인데, 많은 분들이 아까 문재인 대통령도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게 어쨌든 집안을 버리고 가족을 이렇게 등지고서 이렇게 어려운 일에 뛰어들다 보니까 후손들이 참 어렵게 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3대까지는 나라에서 책임을 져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현충일 추념식에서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파독 강부나 간호사들도 다 애국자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서 애국자의 개념을 한껏 넓혀줬잖아요.
네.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이제 독립운동가 집안도 3대까지 우리가 다 돌봐야 된다고 하는 것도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국민이 어디까지 나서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가 현충일 추념식을 여는 것도 그렇고 그들을 현충원에다가 모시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어떤 위기 상황에 빠졌을 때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굳이 하지 않아도 국민들이 서로 어떻게 나서야 하는가, 내가 나섰을 때 국가가 나를 어떻게 돌봐줄 것인가에 대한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독립운동가 집안 같은 경우에는 뭐 일제 친일가 집안 굉장히 잘 산다는 얘기가 많았지만 독립운동가의 집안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역사적인 조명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제대로 된 예우를 못 받았다고 하는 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정통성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관한 부분에서도 아주 의미 있는 일이다.
예.
앞으로 이런 것들도 개념도 좀 더 넓혀가지고 저는 뭐 저렇게 증손자, 외손자까지 너무 이렇게 막 찾아 올라가기 시작하면 우리나라 국민이 다 애국자인 것 같긴 한데요.
네, 예.
그래도 나는 애국자 집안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들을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사람들이 다 가질 수 있다면은 그럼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헌신할 수 있는 거죠.
네.
굉장히 저는 그런 면에서는 좋다고 생각해요.
인데 워낙 석주 이상룡 선생이 화제가 되다 보니까 그 집안 분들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지금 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서진 씨 말고도 지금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하재근 평론가님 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예, 연예계 독립운동가 후손들이 좀 많은데 일단 송대관 씨.
네. 예.
송대관 씨가 송영근 선생이라고 3.1 만세 운동을 했던
예. 아하.
네.
그분의 손자고, 그리고 김지석 씨라고 배우 있거든요.
예.
김지석 씨가 그 할아버지가 김성일 선생인데 김구 선생의 제자였던,
아,
네.
독립운동을 했던 그분이고, 그리고 신해철 씨.
예.
신해철 씨가 외 증조부가 이성구 선생이라고, 이분이 3.1 만세운동도 했고 면장한테 독립운동을 촉구하다가 면장이 독립운동을 안 하니까 면사무소로 쳐들어갔던 바로
네.
아, 예.
그랬던 분이고, 그리고 배우 배성우 씨라고 영화배우 있는데 이분이 외조부가,
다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이 항일 투쟁 그리고 독립가 집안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 2022년까지 이 99칸인 임청각을 좀 복구시키는 방향으로 좀 정책을 펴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지난해 저 집을 방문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저게 이용득 민주당 의원과도 관련이 있다면서요?
예, 이용득 의원도 이 집안이라고 해서 같이 지금 이서진 씨랑 화제가 되고 있는 건데, 근데 이서진 씨도 그렇고 이용득 의원도 그렇고 직계 후손이라기보다는 그냥 넓은 의미에서 같은 집안이 아닌가.
예. 예. 네.
왜냐하면 석주 선생의 직계 후손들은 굉장히 못 살았습니다.
네.
아.
장남도 고문 후유증으로 사망하고 둘째, 셋째 아들도 뭐 실종되고 나중에 증손자는 한국에서 뭐 고아원에서 자다시피 굉장히 집안이 어려워졌다고 하니까
아. 예.
네.
이서진 씨는 3대가 잘 산 집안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직계 후손이라기보다는 같은 집안.
임청각의 후예입니다. 네. 자, 임청각. 임청각이 어떤 곳인지부터 하재근 평론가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이게 석주 이상룡 선생이라고, 이분이 그 종손으로서 가문의 종택 개념인데 이게 99간 대저택이었던 거죠.
네. 네. 예.
조선시대 때 왕이 아닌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제일 큰 집, 그만큼 부잣집이었는데 이분이 우리나라 그 한일합방 된 이후에 1911년에 집이랑 땅을 다 팔고 그 자금으로 모든 식소를 데리고 만주로 가셔서 거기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바로 그 집안인데 이번에 광복절날 화제가 된 겁니다.
예. 독립운동을 하셨군요. 예. 예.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서진 씨가 바로 이상룡 선생이랑 같은 집안이다 라고 해서 이서진 씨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경북 안동에
또 3.1 만세운동을 했던 신영호 선생이십니다.
예.
네.
훌륭한 <laughs> 집안의 분들이 다 잘 되고 있어서 다행인데 많은 분들이 아까 문재인 대통령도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게 어쨌든 집안을 버리고 가족을 이렇게 등지고서 이렇게 어려운 일에 뛰어들다 보니까 후손들이 참 어렵게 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3대까지는 나라에서 책임을 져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현충일 추념식에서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파독 강부나 간호사들도 다 애국자다.
네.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서 애국자의 개념을 한껏 넓혀줬잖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이제 독립운동가 집안도 3대까지 우리가 다 돌봐야 된다고 하는 것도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 국민이 어디까지 나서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가 현충일 추념식을 여는 것도 그렇고
임청각이라는 유서 깊은 집이 있습니다. 임청각은 일제강점기 전 가산을 처분하고 만주로 망명하여 신흥무관학교를 세우고 무장독립운동의 토대를 만든 석주 이상룡 선생의 본가입니다.
자, 저 유서 깊은 장소인데 일본이 저 집 99칸짜리 저 대저택을 철도로 갈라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이 유명한 이제 독립가 집안이기 때문에 이 99칸의 집을 이제 임청각 집을 했었는데 당시 일제가 이 중간에 철길을 내서 지금은 이 99칸이 아니고요.
예.
지금 55칸 정도로 줄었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일제가 의도적으로 이 독립 이 운동가의 집안에 이 종가 저택, 자택을 일부 좀 훼손시킨 거 아닌가라는 이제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반으로 줄었군요.
이런 부분에서.
예.